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급등주 알려드리는 차트 알려준 남자 프로트레이더 최주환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일월 오일 목요일이죠. 목요일장 이후에 급등이 나올 만한, 즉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로 수익 내기 가장 좋은 딱 세 종목에 대해서 오늘도 제가 추천을 드릴 건데요. 구독자분들은 항상 그랬듯이 제가 추천드리는 이 세 가지 종목 가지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혹시 오늘 처음 보시는 제 영상 처음 보시는 투자자분들이 있다고 하면 오늘부터 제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수익 매매 종목이라든지 단타 매매 종목, 요런 여러 종목들 받아가셔서 마찬가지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투자자분들 중에 내 주식 계좌가 마이너스라서 너무 힘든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은요, 중간에 여러분들의 투자 활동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여러 종목들 가지고 꾸준히 이렇게 조금씩 여러분들의 계좌를 플러스로 전환을 시켜나가시라, 이렇게 응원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볼 텐데, 오늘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이거예요. 제가 지난 십이월 이십팔일이죠. 수요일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한컴위드라는 종목이 있었는데, 자, 이 종목이 제가 영상에서 역사적 저점에 위치해 있고 앞으로 주가가 급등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주일이 지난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지난 영상 화면 잠깐 보시면 한눈에 봐도 주가 자체가 역사적 저점에 내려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항상 제가 구독자분들이 이제 주린이 분들도 많고 주식을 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가장 안전한 자리에서 단타나 수익 매매를 노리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사실은 주식 실력이 조금 높으신 분들도, 주식을 잘 하시는 분들도 항상 이렇게 저점에서 단타나 수익 매매를 하시는 게 정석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즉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을 때 추격 매수하는 게 가장 위험한 이제 매매 방식이라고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어쨌든 이때 제가 이제 다양하게 차트 분석을 통해서 이 종목이 왜 급등이 임박을 했는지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때 당시에 제 영상 미처 보지 못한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투자자분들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때 당시 영상을 잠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건, 우리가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바닥 시그널을 찾아야겠죠. 자, 바닥 시그널 보시면 지금 이때도 나왔었고, 그 다음에 최근에 다시 한번 이 바닥 시그널이 연속적으로 나와줬는데, 지난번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모바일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전에도 바닥 시그널이 나온 이후에 강한 슈팅이 나와줬죠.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이제 바닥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미리 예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 여기까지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오비브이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주가가 빠질 때 어떻게 세력들이 지금 매수에 나서고 있는지 여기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그 아래에 이 알에스아이 지표를 활용해서 바닥 시그널을 여러분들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직접 어떻게 포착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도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뿐만 아니라 그러고 나서 뒤에서 제가 마찬가지로 이 종목을 단타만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끝내지 마시고 다시 한번 주가가 급등 이후에 주가가 내려오게 되면 다시 한번 저점에서 잡아서 수익 매매를 노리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어쨌든 제가 영상에서 이 종목을 추천을 드리고 나서 자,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 왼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영상을 찍었을 때만 해도 한컴위드의 이제 종가가 얼마였냐? 삼천사백사십 원이었어요. 자, 근데 단 며칠 만에, 일주일 만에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이 나왔다? 일월 사일 수요일장에서 결국에는 상한가를 가주면서 주가가 사천백사십 원까지 상승이 나왔고, 단 일주일 만에 주가가 이십 점 삼 퍼센트나, 제가 영상에서 이 종목을 추천드리고 나서 주가가 무려 이십 점 삼 퍼센트나 상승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단기간에 제 영상을 보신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 종목으로 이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는데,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 오른쪽에 차트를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영상 이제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이 잘 안 보이실까봐 조금 확대를 했어요. 자, 여기서 제가 여-, 최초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었고, 그리고 단 몇 거래일 만에 이렇게 상한가가 나와줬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제 영상 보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뭐냐면, 제가 영상을 찍고 나서 하루 이틀 정도 혹은 이삼 일 정도 주가가 이렇게 흘러내릴 수도 있다. 항상 제가 이제 강조드리는 부분이 뭐냐면, 바로 다음날 급등이 나오지 않더라도 뭐 하라고 그랬어요? 홀딩을 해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언제까지 홀딩했다가 이제 매도를 해라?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을 때 꼭 상한가가 아니더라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오게 되면, 혹은 십오 퍼센트든 십육 퍼센트든 이렇게 급등이 나왔을 때 이때 매도를 하고 나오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영상을 찍고 나서 계속해서 주가가 며칠 동안 이제 거래량 없이 빠지니까, 아, 여기서 그냥 매도를 해야 되겠다, 내가 손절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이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종목 자체가 어느 정도 역사적 저점에 와 있기 때문에 이후에 며칠 정도 이렇게 주가가 빠지더라도 여러분들이 홀딩을 해주셨다가 거래량이 터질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런 상한가를 찍었을 때 수익으로 여러분들이 나오실 수가 있는 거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 한컴위드로 제 영상 보시고 수익 내신 모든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근데 이때 당시에 제 영상 미처 챙겨보지 못한 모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때도 뭘 보내드렸죠? 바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전에 저에게 미리 숫자 삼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이때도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렸었죠. 자, 그래서 항상 그랬듯이 이렇게 제가 다음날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는지 종목명을 제가 적어드리고, 그 다음에 매수가는 항상 그랬듯이 시초가, 그리고 목표가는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 달성 시에 여러분 판단하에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라, 이렇게 코멘트를 남겨드렸어요. 제가 이렇게 코멘트를 남기는 이유가 있죠. 정확히 얼마에 매도하시라 이렇게 가격을 정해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고 영상을 매일매일 찍는 이유가 단순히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추천해드리기 위해서 이 채널을 운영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진짜 이유가 뭐예요? 우리나라의 이 주린이 분들이 그리고 제 구독자분들이 스스로 나중에는 제 도움 없이도 스스로 종목을 고르고 스스로 수익까지 낼 수 있는, 즉 이 연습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채널을 운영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난 이 년 동안 많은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계좌를 이제 플러스로 전환을 시킬 수가 있었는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투자자분들도 이렇게 매일매일 연습하시는, 여러분들이 소액이어도 상관없으니까 꾸준히 연습하시는 이런 습관을 한번 들여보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맨 아래에는 이렇게 항상 그랬듯이 저점에서 단타 플러스 스윙 가능 종목이다 이렇게 제가 메모를 해놨는데, 바로 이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단타 플러스 수익 매매 이렇게 한 종목으로 두 번 이상 수익을 내야 되는 종목은 항상 이렇게 제가 메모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점 참고하면서 이제 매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종목에 따라서 어떤 종목은 수익률 십 퍼센트 그리고 어떤 종목은 수익률 이십 퍼센트 이상 찍혔을 때 자율적으로 판단해서 매도하시라, 이렇게 제가 종목마다 혹은 시장 상황에 따라서 수익률을 다르게 제가 책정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반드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투자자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노파심에 미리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매일매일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는 어디까지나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시고 제 영상마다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그리고 주변에 주식하시는 여러 지인분들에게 제 채널이나 영상에 이 링크를 공유해 주시면서 홍보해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로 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 점에 대해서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어, 나는 지금까지 구독 버튼만 눌러놓고 내가 소액으로 직접 연습해 볼 수 있는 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오늘부터라도 여러분들이 저녁에 보든 새벽에 보든 아침에 보든 어느 시간대에 제 영상을 보시든 상관없이 여기 상단에 제 번호 항상 남겨놓고 있죠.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여기 이분처럼, 이 구독자분처럼 숫자 삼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렇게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 매일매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 숫자 삼이라고 매일매일 보내야 되는 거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이미 구독자분들은 아시죠? 이렇게 매일매일 보내기에는 너무 번거로우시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한 번만 숫자 삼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얼마 동안 답장을 드려요? 일주일 동안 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죠. 그래서 요 문자는 제가 항상 장 시작 전날 이제 저녁 혹은 당일날 아침에 장 시작하기 전에 아침에 일곱 시나 여덟 시 이때 보내드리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수요일날 문자를 보냈다 그러면 그 다음 주 수요일까지 이렇게 제가 보내드리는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받게 되시는 거고, 아니면 내가 만약에 목요일날 보냈다 그러면 그 다음 주 목요일까지 이 문자를 받게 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일주일이 지나면 다시 처음처럼 이렇게 숫자 삼이라고 보내시면 다시 일주일 동안 요 문자를 받게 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한컴위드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게 뭐냐, 바로 이거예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구독자분들에게 어떤 내용을 설명을 드렸냐, 여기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때 당시 영상에서 세력 매집 종목을 사야 되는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자, 그 이유가 뭐라고 그랬죠? 결국에는 거래량이 터지는 급등은, 즉 슈팅이 나오는 종목들은 결국에는 세력이 만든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 제가 영상에서 굉장히 강조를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이때 이제 댓글을 어떻게 남겨주셨냐면, 여기에 대한 사례가 좀 궁금하다, 이렇게 실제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이 나오는 세력 매집주를 좀 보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오늘 이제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자, 이 종목이 뭐냐, 바로 제가 지난번에 추천드렸던 엘컴텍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이 엘컴텍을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렸을 때 똑같이 세력 매집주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세력 매집 후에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마찬가지로 지난 영상에서 제가 엘컴텍을 이제 분석한 이런 화면을 이제 잠깐 보여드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제가 이때 당시에도 이렇게 저점에 와 있는 종목은 앞으로 급등이 임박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접근해라? 수익 매매로 접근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이때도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오비브이라든지 그 다음에 바닥 시그널을 나타내는 이 알에스아이 지표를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주식이 실제로 상승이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최초에 영상을 찍었을 때가 바로 이때였어요. 이때만 해도 종가가 얼마였냐? 팔백구십이 원이었는데 이후에 이 주식이 어떻게 됐다? 추가적인 이 저점 횡보를 마치고 나머지 이 세력의 매집을 마치고 주가가 어떻게 됐다? 계속해서 급등이 연달아서 나왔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이 나온 거죠. 이건 뭐냐면 개인 투자자들이 주도해서 만든 게 아니라 바로 세력들이 주도해서 급등을 만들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돼요. 그렇지 않고 세력의 개입이 없는 종목은 이렇게 무난하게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의 흐름이 나온다 하더라도 굉장히 더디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엘컴텍으로 수익 내신 모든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세력 매집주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이렇게 오십삼 퍼센트라는 급등이 나올 수가 있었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지난 몇 달 동안 많은 종목들을 영상에서 추천을 드렸었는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일단 십이월 초부터 웹스부터 해서 브이씨까지 계속해서 주가가 급등이 나와줬고, 그 다음에 시장을 주도했던 놀이라든지 뭐 케이피엑스 생명과학, 그 다음에 바른손 이엔에이 이런 종목도 계속해서 급등이 나와줬죠. 그리고 이후에도 알로이스부터 국제약품까지, 그리고 수젠텍부터 링크제니시스까지 이렇게 거의 하루나 이틀에 한 번꼴로 제가 영상을 찍고 났던 종목들이 급등이 나와주면서 십이월 달이 정말 힘든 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지수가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꾸준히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어요. 항상 저점에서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던 이 환컴 위드도 포함이 돼 있었다. 그래서 이 종목으로 수익 내신 분들도 진심으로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일월 달에도 마찬가지 흐름으로 이제 가고 있죠. 제가 일월 달이 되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종목 뭐예요? 바로 이 피제이전자. 이 피제이전자가 주가가 무려 사십일 퍼센트나 급등이 나와줬고, 요것도 지난 영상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앞으로도 일월 달에 제가 추천드리는 나머지 종목들도 여러분들이 예의주시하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많은 구독자분들이 그동안 궁금해하셨던 제가 어떻게 이런 좋은 종목들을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저점에서 추천드릴 수 있었는지 이 주린이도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급등주 매매 기법을 지금부터 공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핵심은 바로 이거죠. 세력주를 바닥에서 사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이 세 가지 조건은 주린이 분들도 하실 수 있고 나이대가 많거나 적거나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이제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만 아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 조건이 뭐냐, 당일에 오후 주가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후 주가 중에서도 사실은 장이 마감하고 나서 종가를 확인하시는 게 가장 이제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일단 이 주가를 보셨을 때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서 이제 종가가 마감한 종목들을 먼저 추리시는 게 가장 좋고, 이 종목들을 보시면 하루에 삼십 종목 정도가 나오게 될 거야. 많게는 이제 사십 종목 정도인데 이 종목들을 다 관심 종목에 넣어야 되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 밑에 있죠. 이 두 번째 조건, 세력의 매집이 포착이 됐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건, 바닥 시그널까지 포착이 된 요런 종목, 즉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요 종목을 여러분들이 추리다 보면 하루에 몇 종목 정도가 나온다? 세 종목에서 많아야 여섯 종목 정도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종목들만 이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이제 소액으로 매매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되는데, 제가 이렇게 말로만 하면 그리고 이렇게 글씨로만 보여드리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근데 이따가 제가 탑쓰리 종목에 대해서, 오늘의 추천 종목에 대해서 일일이 차트 분석을 통해서 보여드리면 아, 굉장히 쉽고 간단하구나 이렇게 이해가 되실 거니까 미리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오늘의 추천 종목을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여기서 보신 것처럼 첫 번째 종목이 뭐다? 모바일 어플라이언이라는 종목이고요. 두 번째가 에이디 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예선테크라는 종목이에요. 자, 근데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에게 생소한 종목일 수 있는데 이게 이제 평소에 단타 매매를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명한 종목들이에요. 그만큼 대표적인 세력주다, 즉 급등이 자주 나오는 종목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데, 제가 왜 이 타이밍에 여러분들에게 이 세 가지 종목을 강조를 드리냐, 바로 이 세 가지 종목이 역사적 저점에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세력의 이 매집 작업이 어느 정도 끝났기 때문에, 그 말은 뭐예요? 급등이 임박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 종목들을 차례대로 차트 분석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그 전에 우리가 먼저 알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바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두 번째 조건이죠. 세력의 매집을 어떻게 포착하는지 잠깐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기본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올 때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오비브이 보조지표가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 세력이 매집 중이구나, 개인 투자자는 손절을 하고 세력들은 사고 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 매집 패턴 이를 보시면 주가가 급락이 나오는 구간, 그리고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고 있을 때 세력들이 고점을 유지하고 있으면, 이 매집 패턴이 오비브이가 고점을 유지하고 있으면 어떻게 이해하시라? 아, 요것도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이 세 가지 종목에 대해서 지금부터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모바일 어플라이언을 한번 보시면 주가 자체가 지금 어딨죠? 역사적 저점에 위치를 해있죠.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구독자분들이 연습하시기에 가장 안전한 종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지금 종가를 한번 보면 사 점 일영 퍼센트로 끝났어요. 즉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 이 범위 안에서 이제 주가가 이제 종가 마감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라는 건요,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전에 급등 테스트라는 걸 하게 되는데 이 범위가 바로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라는 거예요. 즉 무슨 얘기냐, 적은 물량을 가지고 어느 정도 슈팅을 만들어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주가를 어떻게 드리블 할 수 있는지 여기 대해서 이제 세력들이 테스트를 하기 때문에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서 종가 마감을 할 때 반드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바로 세력의 이 매집을 여러분들이 포착하셔야 되는데, 세력의 매집은 어떻게 할 수 있다? 오비브이 보조지표만 있으면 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요 빨간색 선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아까 제가 매집 패턴 보여드렸듯이 주가가 급락을 하고 있는데 이 세력의 매집량은 어떻게 되고 있죠? 이 오비브이는 여전히 고점을 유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에 세력의 개입이 없는 종목은 주가가 이제 하락할 때 오비브이가 어떻게 되냐? 똑같이 이렇게 주가의 모양과 똑같이 하락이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자, 근데 지금처럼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들은 주가의 방향과 정반대로 계속해서 고점을 유지를 하게 된다. 아, 이것만 봐도 아, 세력 매집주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즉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할 줄 알아야 국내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혹시라도 이 종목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 있다고 하면 절대 이 구간에서 손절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 조건까지 확인이 됐으면 이제 세 번째 조건을 봐야겠죠. 바로 뭐예요? 우리가 이 바닥 시그널을 찾아야 되는데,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바닥 시그널은 이 아래에 있는 알에스아이 보조지표만 있으면 이제 확인 가능하다고 그랬죠. 바로 요 파란색 선을 이제 보시면 되는데, 바닥 시그널이 지금 어디 있다? 구독자분들은 일 초 만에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바로 여기 나와 있죠. 이 바닥 시그널이 출현을 하게 되면 이름 그대로 앞으로 주가가 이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없다? 거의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바닥 시그널이 나와줬기 때문에, 그리고 세력 매집도 포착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된다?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된다. 그리고 이 급등에 대한 확률이 몇 프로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요런 종목은 단타뿐만 아니라 급등이 나온 이후에 다시 주가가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관심 종목에 가지고 계시다가 다시 재매수에 들어가서 수익 매매로 이 차적인 수익을 한번 더 노리시기 가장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도 항상 강조를 드렸었죠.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하실 때 이전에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온 적이 있는지, 즉 세력주의 끼를 갖고 있는 종목인지 아닌지 반드시 판단하고 매매에 들어가셔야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무난하게 흘러만 가는 종목, 급등 이력이 없는 종목은 무슨 낭비밖에 안 된다? 시간 낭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바로 에이디 테크놀로지를 한번 볼 텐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선 종가가 지금 몇 프로로 끝났어요? 사 점 사이 퍼센트로 끝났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 범위 안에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마찬가지로 주가 자체가 굉장히 저점에 위치했기 때문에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기 좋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전에도 요 비슷한 위치에 주가가 내려왔을 때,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때도 이제 캔들 자체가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서 형성이 됐을 때 이후에 어떻게 됐다? 주가가 급등이 나와줬죠. 그래서 다시 한번 요 위치에서 저점에 위치해 있을 때 우리가 급등 직전에 이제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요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 바로 이제 두 번째 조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오비브이 보조지표를 한번 보시면 마찬가지로 주가 급락하는 구간 찾으셔야겠죠. 이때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나요? 매도를 하고 있나요? 개인 투자자들은 손절을 하고 있는데 이 세력들은 계속해서 고점을 유지하면서 뭘 하고 있죠? 매집을 하고 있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세력의 매집을 바로 몇 초 만에 여러분들이 이제 포착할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알에스아이 보조지표상 가장 결정적인 바닥 시그널이 지금 어디 나와 있어요? 바로 여기에 나와 있죠. 이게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바닥 시그널이 나와줬기 때문에, 즉 저점을 찍었기 때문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어떻게 된다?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될 거다. 그리고 이 급등에 대한 확률이 몇 프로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근거는 뭐냐? 종가가 사 점 사이 퍼센트로 끝났고, 그 다음에 세력의 매집이 오비브이 보조지표로 이제 확인이 됐고, 마지막 바닥 시그널이 알에스아이 지표로 확인이 됐기 때문에 바로 요 지점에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예선테크를 한번 보시면 요 종목도 주가 자체가 지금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기 힘든 역사적 저점에 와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종가가 사 점 오오 퍼센트로 끝났어요. 그리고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 이 범위 안에 들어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바로 오비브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비브이 보조지표상 지금 이 세력의 매집이 어떻게 되고 있다? 주가가 계속해서 거의 삼 개월, 사 개월 동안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 세력들은 단 한 번도 매도하지 않고 계속해서 뭘 하고 있어요? 매수, 즉 매집을 하고 있죠. 이 매집 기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급등이 나올 수가 있는 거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 두 번째 세력의 매집까지 포착이 됐으면 마지막 세 번째 뭐예요? 이 알에스아이 보조지표상 지금 이 바닥 시그널이 어디 나와 있다? 최근에 십이월 초에 바닥 시그널이 결국에는 나와줬다. 그래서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까지만 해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위에 있는 일봉 차트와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거래량만을 가지고 차트 분석을 이제 많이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린 여러 보조지표가 없이 차트 분석을 아무리 잘해도 정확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된다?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될 거고 이 급등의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주식에는 백 퍼센트란 없기 때문에 바로 다음날 급등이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며칠 정도는 더 홀딩을 하시면서 버텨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야만이 오늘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렸던 한컴위드처럼 첫 번째 매수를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계속해서 홀딩을 했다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 급등이 나왔을 때 이때 수익을 내고 나오실 수 있는 요 기회를 잡으실 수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저점에서 잡아드리는데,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이 서암기계공업도 보시면 영상을 찍고 바로 다음날 어떻게 됐죠? 장중에 십칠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슈팅이 나와줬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구독자분들이 손쉽게 이제 수익을 내고 나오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이 오비브이라든지 알에스아이 보조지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지난 일 년 동안 너무나 많으셨어요. 그래서 나도 이 보조지표를 좀 추가해서 똑같이 종목을 고르고 싶다. 언제까지나 이 영상을 보면서 종목을 받기에는 한순간에 채널이 없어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여러분들에게 어떤 자료를 공유해드렸냐, 바로 여기 있는 이 증권사별 보조지표 사용설명서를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아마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이제 전부 다 이제 추가를 해놓으셨을 텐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쓰시는 증권사마다 이 기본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기본 세팅 값을 말하는 건데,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설정대로 오비브이라든지 알에스아이를 설정하시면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이런 계단식 매집 패턴이라든지 이런 바닥 시그널 이런 패턴이 보이질 않게 된다. 그게 왜 그러냐면요, 제가 이 자료에서 설명드리는 요 설정법대로 여러분들이 맞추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왜냐면 국내에 있는 슈퍼개미나 저 같은 프로트레이더들이 공통적으로 설정하는 설정 방식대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이 화면을 보고 싶으시면 반드시 제가 알려드린 대로, 제가 공유해드린 대로 이 설명서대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 파일을 열어보시면 이게 모바일로도 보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증권사를 쓰시든지 이렇게 제가 그림이나 사진으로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따라하시라 제가 순서대로 만들어놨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오 분밖에 걸리질 않고, 보통 이제 오십, 육십 대 분들은 오 분 정도면 이제 설정이 끝나고요. 이십, 삼십 대 분들은 한 삼 분 정도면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쉽고 간편하다. 대신에 오 분만 투자해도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굉장히 귀중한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조지표 두 가지를 추가해 놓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혹은 제 영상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 중에 어 나도 이 자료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항상 그랬듯이 제가 여기 제 번호 오픈해 놓고 있어요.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여기 이분처럼 간단하게 보조지표라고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즉시 전부 다 확인해서 제가 이번에도 이 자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만 이 자료 쓰지 마시고 주변에 주린이 분들이 혹시 있다고 하면 마찬가지로 이 자료 공유해달라. 그리고 당연히 제 채널이나 영상 공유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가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는데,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내가 혼자 당장 따라하기 조금 어렵다, 종목을 막상 찾으려고 하니까 이런 종목이 잘 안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걸 하고 있죠? 바로 여러분들이 스스로 종목을 고르고 수익 낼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시켜드리는 이 카톡 공부방을 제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오해가 없으셔야 되는데, 지난 이 년 동안 제가 채널을 계속해서 키워오면서 구독자 백 명일 때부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해왔던 거고, 여기서 제가 드리는 요런 그때그때 급등 종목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받으셔서 매매해보시는 습관을 드리고, 그리고 종목을 어떻게 찾는지 요런 거 제가 연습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 영상 혹시라도 처음 보시는 투자자분들이 있다고 하면 얼마든지 구독 버튼 오늘 누르시고 요 공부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처음에 이 단톡방을 또 왜 만들게 됐냐면, 요렇게 그동안 제가 숫자 삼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급등 종목을 문자를 보내드렸었죠. 근데 이게 너무 번거롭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매일매일 문자 보내실 필요 없이 이렇게 카톡방 안에만 들어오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을 문자를 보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이게 굉장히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전까지 이렇게 문자로 저랑 주고받고 하셨던 분들은 앞으로는 제가 이렇게 운영하는 공부방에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다. 제가 똑같은 내용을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번거롭게 문자를 안 보내셔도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직접 운영하는 이 공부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제 번호 항상 남겨놓고 있죠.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이렇게 이분처럼 공부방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이렇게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혹시라도 초보 투자자나 주린이 분들이 있다고 하면, 지인이나 친구분들 중에 이렇게 주식 투자를 이제 막 시작한 분들이 있다고 하면 마찬가지로 제 번호 공유해 주시면서 같이 이렇게 단톡방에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 굉장히 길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